자, 오늘은 경상남도 남해군 남면 당항리에 자리하고 있는 단독주택, 별장, 펜션 용도로 활용하기 좋은 주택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건 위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입니다. 자, 남해군청에서 남쪽, 남쪽 편이 여기가 이제 남면인데요. 자, 미국 마을에서 남면 다랭이 마을, 가천 다랭이 마을로 오는 길목에 바닷가 앞에 자리하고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남해 읍내로부터는 약 십오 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 확대를 해봤습니다. 물건의 위치는 여기입니다. 자, 인근에 바로 미국 마을이 있고요. 미국 마을에서 이렇게 쭉 길 따라가면 남면 다랭이 마을까지 쭉 이어지는 이 길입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물건지 기준으로 해서 여기가 이제 물건지인데요. 앞쪽에 선착장도 있고요. 해식 해안도 예뻐요. 여기 보시면. 자, 그리고 자, 물건지 바로 오른쪽 밑에 보면 아주 예쁜 모래 백사장 해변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두곡 월포 해변이거든요. 월포 해변의 연장선상에 조그만하게 나 있는 나만의 해변처럼 쓸 수 있는 그런 공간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마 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자, 물건지는 요 세 개 동인데요. 자, 여기 앞에 해변, 그리고 나만의 선착장, 좋죠 상당히. 그리고 바로 탁 트인 바다를 내려다보는 전망입니다. 자, 이 물건은 아마 펜션 용도로 이렇게 지어진 것 같은데요. 실제 사업주는 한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소유주를 다 달리해서 아마 운영을 해왔던 것 같고요. 현재는 각자, 어, 각자 좀 이렇게 나눠서 별장이나 주말 펜션 형태로 쓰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물건이 이렇게 세 개가 나왔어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총 뭐 여덟 개, 요까지 한 아홉 개 이제 건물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요 세 개가 나와 있는 형태입니다. 자, 앞 건물에 가림이 없이 전망이 아주 잘 나옵니다. 그리고 뒤쪽에 주차하기도 좋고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내려오면 선착장도 이용하고, 또 이쪽으로 내려오면 바로 바다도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별장으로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고, 자, 지금 제가 눌러보니까요. 대지가 약 칠십 평에서 팔십 평 사이고요. 건물이 약 오십 평 가까이 되네요. 사십칠 평, 오십이 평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부 이천십팔 년에 준공이 됐고 거의 뭐 신축 주택, 별장, 펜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총 아홉 개 동인데 거래 이력을 보니까요. 이게 매각 물건으로 나왔는데 이게 십구 년 사월에 사억 칠천에 이제 거래가 됐어요. 그 옆에 거는 사억 팔천에 이제 거래가 됐고요.
자, 여기 사억 사천에 거래된 거는 있는데, 요게 이제 건물 면적하고 대지 면적이 작죠. 그래서 이제 사억 사천, 칠백, 사억 오천이고 거의 다 뭐 사억 팔천, 구천 요렇게 거래가 됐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해당 매각 물건은 거의 뭐 삼억, 채권 최고액이 삼억 이렇거든요. 그래서 실거래가 대비 약 일억 팔천 정도 저렴하게 매입을 할 수 있다. 채권을 가져왔을 때 얘기입니다. 그래서 해당 위치에서 별장이나 펜션을 운영하실 분들이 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세 동을 같이 매입을 해서 펜션 사업을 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만은, 개개별로 펜션이나 이제 독채 펜션을 운영하실 분들, 주말 별장이나 세컨하우스로 쓰실 분들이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 지금 펜션 이제 별장 전원주택 부분, 자, 후기가 있습니다. 아마 독채형 펜션으로 이제 빌려주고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실제 매각 물건 이제 노블리앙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보시면은 여러분들도 이제 검색을 한번 해보십시오. 남해 펜션 리움 또는 남해 노블리앙 큐브 펜션, 요렇게 검색하면 매각 물건의 내외관이 상세 블로그 리뷰들이 되어 있는 것들이 꽤 많아요. 그거 보시면 아마 좀 판단이 서실 것 같아요. 자, 저도 실사진으로 찍은 후기들을 좀 봤는데요. 실제 이제 매각 물건입니다. 자, 일 층 내부 상당히 깔끔하죠. 십팔 년에 준공된 뭐 거의 신축입니다. 자, 이렇게 좀 잘 지어놨어요. 자, 이게 이제 거실의 모습이고요. 주방 모습 되겠고, 쭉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거 링크 이제 걸어 놨으니까요. 링크 보시면 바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방 하나가 있고요. 자, 이게 이렇게 되어 있는 일 층에는 넓은 거실하고 주방 있고 화장실, 침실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하네요. 이게 침실이고, 자, 이게 욕실입니다. 일 층 말씀드린 거예요. 자, 요거는 이제 이 층인데 이 층에는 거실하고 별도의 테라스 공간, 화장실 별도로 있고 방 있고, 그리고 따로 식탁을 놓을 수 있는 넓은 공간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게 이 층의 주방 모습이고, 그죠? 자, 주방 요 안쪽에는 이렇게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이 층에도 이제 방이 하나가 더 있네요. 자, 이 층 공간입니다. 자, 이 층에 보면 화장실하고 이렇게 스파도, 스파풀도 이렇게 있고요. 자, 이 층에 이제 테라스 공간입니다. 전망 정말 좋고요. 입지는 상당히 좋아요. 이 층의 방입니다. 자, 이런 풍경입니다. 자, 한번 쭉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보니까 충분히 괜찮습니다. 약 오십 평의 연면적의 이제 건물 내부의 모습을 상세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항공 촬영인데요. 자, 이렇게 한 동, 두 동, 세 개, 총 세 채의 독채 펜션 주택이 나와 있습니다. 각각 사억 칠천에서 사억 구천 정도의 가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거래가 그렇게 이제 거래가 됐으니까요. 땅은 약 팔십여 평, 건물은 사십칠 평에서 사십구 평 정도 보시면 됩니다. 자, 뒤쪽의 모습입니다. 흐린 날에 좀 찍었는데 뒤쪽은 이렇게 주차 공간이 여유가 있습니다. 있고 요 세 개의 건물이 각각 개별적으로 매각 물건으로 나와 있다 보시면 됩니다. 앞쪽에 이제 해식 이제 바위, 바위들이 이렇게 있어서 예뻐요. 바다를 내려가면 예쁘고, 여기 이제 선착장도 있고 배도 정박하기 좋습니다. 여기 이제 해변 모래사장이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조금 측면에서 모습 담아봤습니다. 흐린 날이라 좀 어둡게 나왔는데, 자, 선착장, 여기 해식 바위 해안이 있고요. 이쪽이 수영장, 자, 이쪽이 월포 해수욕장입니다. 여기는 나만 쓸 수 있는, 여기 몇 채의 주택들, 펜션들만 좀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수영장, 미니 수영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편에서 모습 담아봅니다. 해변이고요. 상당히 예쁘죠? 선착장이 있고, 바위 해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매각 물건은 요겁니다. 탁 트인 전망을 볼 수 있는 그런 입지입니다. 자, 이번에는 경매지 한번 볼까요? 이공이일 타경 천육백십일 번이고요. 어, 이거 지금 삼십일 다시 십육 번지 이 중에서 하나만 제가 대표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맨 바깥쪽, 그러니까 요거, 지금 요거를 지금 예시로 해서 저희가 경매지를 보는 겁니다. 자, 남해군 남면 당항리 삼십일 다시 십육, 요게 삼십일 다시 십육, 그리고 삼십일 다시 십오, 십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물건은 청구액이 이제 삼억 삼천입니다. 보시면 삼억 이천구백 돼 있죠. 땅은 약 팔십여 평 가까이 되고 건물은 오십 평 가까이 됩니다. 자, 다른 경매지도 뭐 거의 뭐 대동소이한데요. 요거는 청구액 삼억, 요것도 삼억 됩니다. 한번 볼까요? 자, 요게 삼십일 다시 십사 요거거든요. 요거, 요거 맨, 맨 왼쪽 편에 있는 거. 요게 당항리 삼십일 다시 십사 번지고요. 보시면 청구액이 삼억 돼 있죠. 삼억. 이공이일 타경 사백구십육 번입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 거 한번 볼게요. 가운데 거. 가운데 거는 남해군 남면 당항리 삼십일 다시 십오 번지 요 가운데 게 그렇고요. 이공이일 타경 오공이고요. 자, 내려보시면 청구액이 요것도 삼억이죠. 최선순위 근저당권자라고 판단되고요. 뭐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이 채권 매입을 청구액 기준으로 매입을 하신다고 하면 사억 칠천 팔천에 거래되는 것을 삼억에 매입을 하실 수가 있다. 물론 수수료하고 이래저래 하면 삼억을 살짝 넘겠지만 뭐 어찌됐건 싸게 살 수 있는 여건이 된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고, 이 물건은 잘하면, 제 판단에는 잘하면 채권 매입을 통한 어, 배당 수익도 홍보를 하면 할 수 있지 않겠나, 맑은 날에 예쁘게 촬영하면 그런 생각도 좀 들어요. 이제 배당 수익이라는 것은 내가 이 물건을 실제 사지는 않고 근저당권만 가져와서 홍보를 하는 이제 방식인데, 삼억에 가져와서 삼억 오천을 낙찰을 받든 육천을 받든 현재 이제 채권, 채권이 쌓여있는 이자 부분까지 배당을 받는 배당 수익이죠. 물론 어, 저희는 배당 수익으로 하는 것을 그렇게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만은, 내가 이 물건을 사도 좋고 싸게 살 수 있으니까, 아니면 이제 배당 수익으로 나보다 높게 낙찰받는 사람이 있으면 배당 수익만 해도 좋다 하시는 분은 충분히 해볼 만하다. 여러분들 그 배당 수익은 입지가 좋고 물건이 좋아야 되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법한 그런 물건이라야 이제 수익이 납니다. 뭐 어찌됐건 뭐, 뭐 두 가지 다 고려해 볼 수 있는 물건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기본적인 설명은 여기까지 좀 하겠습니다. 자세한 부분 현장 영상으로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흐린 날에 찍어서 멋진 바다 전망과 주변 풍광이 조금은 아쉽습니다. 양해하고 한번 봐주시기 바라고요. 아, 다시 한번 링크는 저희가 영상 하단에 좀 남겨두도록 할게요. 내부라든지 주변 모습 한번 살펴보시고요. 좀 더 상세히 보실 분들은 남해 펜션 리움 혹은 남해 노블리안 큐브 펜션 검색하시면 다양한 다른 분들의 리뷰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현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경남 남해군 남면 당항리에 와 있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주택 삼 채 되겠습니다. 도착했더니 비가 와서 촬영 못하는 줄 알았는데 비가 그쳐서 촬영을 시작을 해보도록 합니다. 네, 이 도로변 바로 옆에, 네, 바로 옆에 자리하고 있는 여기 한 채, 두 채, 세 채, 예, 해당 물건입니다. 현재는 펜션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손님들이 계시는가 보네요. 네.
이천십팔 년도에 준공이 되어서 외관상으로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다 풍경이 네, 좋습니다. 옆에는 해수욕장이 있고요. 네, 밑으로 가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상당히 높이가 있네요. 네, 해당 물건 삼 채. 현재 손님이 와 계시는가 봅니다. 펜션으로 운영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는. 네, 해당 물건에서 예, 밑으로 쭉 내려오시면은 예, 방파제도 있습니다. 미니 해수욕장도 있네요. 여기 앞에. 음, 전망이 상당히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미니 해변이 위치해 있는 곳입니다. 일반 해변보다 모래가 엄청 가늘고 부드럽네요. 여기 앞, 앞에는 다른 펜션들도 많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여기 보이시는 해당 물건 한 채, 네, 두 채, 네, 네, 이렇게 세 채입니다. 앞에 풍경을 조금 찍어보고 싶은데, 네, 이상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